옥천군 노인장애인 복지관은 한국노인 종합복지관협회에서 운영하는 노인 자원봉사 활성화 지원사업인 선배시민 자원봉사단의 수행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이에 복지관은 위기노인 정서 상담하는 동년배 상담사 행복이야기단, 이미용 서비스 펼치는 고운 손길 봉사단, 지역신문사와 함께 이웃의 소소한 일상 기록하는 옥천시니어 기자단 등 3개 봉사단의 32명을 선정하고 이달부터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했으며 자원봉사단을 추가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선배 시민 자원봉사단은 노인을 대체하는 용어인 선배 시민을 사용함으로써 자원봉사의 개념의 선배 시민의 지식과 경험, 재능 등을 지역사회에 환원해 노인 사회참여를 독려하는 사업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주관하고 한국노인 종합복지관협회에서 주최해 전국 2873개소 558개 봉사단 8746명의 노인이 참여하는 사업입니다. 오재훈 관장은 어르신들이 복지대상자가 아닌 공동체의 갈 길을 알려주시고 후배 시민들을 위해 헌신하며 존경받는 선배 시민으로서 활약하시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